자, 414번의 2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은 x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요놈이라고 하는데, 요놈에 대해서 지금 합성함수의 정의가 나와 있는 거죠. 요놈일 때 f100의 7분의 1의 값은 이랍니다. 그러니까 결국 나는 먼저 f7분의 1을 찾을 거고요. 이 7분의 1이라는 건 0과 2분의 1 사이에 들어오니까 여기에 7분의 1을 집어넣어서 7분의 2가 되고요. 그럼 f2의 7분의 1이라는 건 f의 f7분의 1이 되면서 f7분의 2가 됩니다. 아직까진 2분의 1보다 작죠? 맞나요? 그러면 또다시 2를 곱해서 7분의 4. 이젠 2분의 1보다 커요. 그러면 f3의 7분의 1이라는 건 f7분의 4가 될 거고, 이젠 요 아래에 집어넣어야겠네요. 그럼 마이너스 7분의 8 플러스 2가 되면서 얘는 7분의 14, 계산하면 7분의 6입니다. 그럼 다시 f4의 7분의 1이라는 건 f7분의 6이 되고요. 또다시 아래에 대입을 해서 마이너스 7분의 12 플러스 2가 되면서 7분의 2가 나와줍니다. 아, 그럼 이제 다시 요놈이 등장했네요. 그럼 몇 개씩 반복된다는 얘기예요? 3개씩 반복된다는 얘기죠. 그러면 100을 3으로 나눠서 나머지 1이 나오니까 첫 번째 뭡니까? 얘죠. 7분의 2. 답은 1번이 되어주겠네요.